사도행전 십삼 장 십삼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바울과 및 동행하는 사람들이 바보에서 배 타고 밤빌리아에 있는 버가에 이르니 요한은 그들에게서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 그들은 버가에서 더 나아가 비시디아 안디옥에 이르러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앉으니라. 율법과 선지자의 글을 읽은 후에 회당장들이 사람을 보내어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만일 백성을 권할 말, 권할 말이 있거든 말하라 하니 바울이 일어나 손짓하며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과 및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들으라. 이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이 우리 조상들을 택하시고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된 그 백성을 높여 큰 권능으로 인도하여 내사 광야에서 약 사십 년간 그들의 소행을 참으시고 가나안 땅 일곱 족속을 멸하사 그 땅을 기업으로 주시기까지 약 사백오십 년간이라. 그 후에 선지자의 사무엘까지 사사해 주시고 그 후에 그들이 왕을 구하거늘 하나님이 베냐민 지파 사람 기스의 아들 사울을 사십 년간 주셨다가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그가 오시기에 앞서 요한이 먼저 회개의 세례를 이스라엘 모든 백성에게 전파. 요한이 그 달려갈 길을 마칠 때에 말하되 너희가 나를 누구로 생각하느냐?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있으니 나는 그 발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형제들아, 아브라함의 후손과 너희 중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이 구원의 말씀을 우리에게 보내셨거늘 예루살렘에 사는 자들과 그들 관리들이 예수와 및 안식일마다 외우는 바 선지자들의 말을 알지 못함으로 예수를 정죄하여 선지자들의 말을 응하게 하였도다. 죽일 죄를 하나도 찾지 못하였으나 빌라도에게 죽여달라 하였으니 성경에 그를 가리켜 기록한 말씀을 다 응하게 한 것이라. 후에 나무에서 내려다가 무덤에 두었으나 이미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신지라. 같이 읽습니다. 갈릴리로부터 예루살렘에 함께 올라간 사람들에게 여러 날 보이셨으니 그들이 이제 백성 앞에서 그의 증인이라. 아멘. 어, 사도행전 십삼 장은 어, 선교 사역에 많은 변화가 일어나는 장입니다. 어제 우리가 살펴봤던 본문에서는 예루살렘 교회를 중심으로 이루어졌던 선교의 사역이 이제는 안디옥 교회 중심으로 변화되고 있는 것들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면서 모이기 힘쓰는 교회가 이제는 보내는 교회로 변화되는 장면을 우리가 살펴보았는데요. 이를 통해서 교회의 선교 사역에 대한 그 중요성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에서도 정말 큰 변화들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우리 십삼 절의 말씀을 보시면 처음 시작이 어떻게 시작되고 있나요? 바울과 및 동행하는 사람들이, 바울과 및 동행하는 사람들이 하면서 말씀이 시작되죠. 바로 이 앞에 단락, 우리 어제 살펴봤던 그 본문만 봐도 어, 이 바울을 사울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 절의 말씀을 보시면 바울과 사울을 한 절에서도 혼용해서 그 이름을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어, 많은 사람들이 어, 사울이 이제 바울로 불리게 된 것에 대해서 많은 의미들을 그 심, 어, 의미들을 제시를 하죠. 의미를 두고 있어요. 그런데 사실 그런 것보다 이 사울의 사울은 선교 사역을 위해서 이름을 바울로 부른 것이다 라는 것이 좀 더 타당한 해석입니다. 이 사울이라는 이름은 히브리식의 이름이고 바울은 헬라식의 이름인 것이죠. 예를 들어서 제가 한국에서는 그냥 모세예요. 그런데 제가 외국에 나가면, 영어권에 가면 모세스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이름이지만 그냥 불리는 게 영어식으로 불리느냐 또 한국어로 불리느냐에 대한 차이가 있는 거죠. 어, 이제 바울은 이방인들을 만나야 했고 이방 땅에서 복음을 전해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헬라식의 이름인 바울이라는 이름을 사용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본문에서 아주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바울이 먼저 언급되고 있는 겁니다. 그 선교팀을 이야기할 때 바울이 먼저 언급되고 있는 거예요.
이전에는 바나바와 사울이라고 하면서 바울은 바나바 다음으로 언급되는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시면은 바울 및 바울과 및 동행하는 사람들이라고 말하면서 바나바는 이제 및 동행하는 사람들 안으로 들어가게 된 것이죠. 바울이 그 선교사, 바울의 그 선교 사역이 더욱더 부각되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선교 사역의 리더십이 바나바에서 바울로 지금 바뀌어가고 있는 것이죠. 어, 이 성도님들, 리더십이라는 것은 영원히 그 자리에 머물러 있지 않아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모양대로 리더들을 이렇게 이렇게 옮기십니다. 어, 그래서 어, 때로는 리더였던 자가 또 뒤에 따라가는 자가 되고 뒤에 따라가는 자가 리더가 되게도 하시는 거죠. 우리에게 영원한 리더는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시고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어, 그렇게 하나님께서 그 모양들을 그 바꾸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나바도 귀하게 사용하시고 바울도 귀하게 사용하시고 우리 성도님들도 또 귀하게 때를 따라 들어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뜻에 따라 세우시기도 하시고 내리시기도 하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완전하게 이루시기 위해서 때로는 우리에게 앞장서 달리라 하며 채찍질하실 때도 있고요. 때로는 어, 뒤에서 쉬게도 하십니다. 그리고 누군가를 돕게도 하시고 또 어떤 각자의 모양과 상황과 그 위치에서 일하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십니다. 그런 일들이 우리의 생각과 다를 수도 있고 우리가 원하는 것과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고 서로 협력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는 주님의 자녀들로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바울과 그 일행들은 이제 버가를 지나 비시디아 안디옥에 갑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유대인의 회당에 가서 이제 말씀을 강론하게 되는데요. 아주 전형적인 그 바울 선교의 모습이지요. 선교지에 가면 유대인의 회당에 가서 거기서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어, 이 회당에서 말씀을 전한다라는 것은요, 그 바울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전략 중에 하나였어요.
회당에 일단 모였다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고 또 어, 말씀을 잘 아는 자들이, 말씀을 사모하는 자들이 그곳에 모이게 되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회당에 모인 자들에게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설명해 주면 복음을 가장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십칠 절부터 이십삼 절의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 민족을 택하시고 또 출애굽시키시고 또 많은 사사들을 보내시고 사무엘을 주시고 왕을 세우시고 그리고 다윗을, 어, 다윗의 후손을 통해서 메시아가 오게 될 것인, 오게 될 것이라는 그 약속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유대인이라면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이 이야기들을 쭉 나열을 해주고 있는 거죠. 어, 그리고 그 약속된 메시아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다 하고 전해주고 있는 겁니다. 어, 뿐만 아니에요. 그리고 이어서 유대인들에게 가장 유명했던, 당대에 굉장히 유명했던 세례 요한의 이야기도 합니다. 이 세례 요한이 전하고자 했던 분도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다 하고 이야기합니다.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생명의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시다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성도님들, 바울은 자신에게 주어진 그 강론의 시간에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합니다. 그들이 가장 잘 알고 있는 역사와 그들이 가장 잘 알고 있는 말씀과 그들이 잘 알고 있는 모든 상황들을 통해서, 그 말씀의 모든 상황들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합니다. 그들에게 가장 필요하고 가장 중요한 것, 그 말씀이 이루어진 성취된 그곳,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에, 그 생명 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에 그 시간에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 그리스도를 사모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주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지혜 주셔서 우리를 통해서 이렇게 지혜롭게 하나님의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가 흘러가고 우리를 통해서 우리의 삶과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기를 우리가 기도하며 소망하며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소망이 되심을 증거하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생명 되심을 증거하시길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시고 이 힘들고 어려운 삶도 승리로 나아가시는 주님의 자녀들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며 복음의 도구로 쓰임받는 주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해 주셔서 말씀 안에 머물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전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 있도록, 드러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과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우리의 생명 되시고 소망이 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가 선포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셔서 우리의 전도 대상자들에게 음, 가장 잘 전할 수 있는 그런 방법과 상황과 모든 것들을 주님 허락하여 주셔서 복음을 잘 전하는, 복음의 열매를 맺는 우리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에게 일하라 하실 때 아멘 하며 일하게 하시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내려오라 하실 때 아멘으로 또 순종할 수 있는 우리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일을 하는 것도 멈추는 것도 가는 것도 돌아서는 것도 다 주님의 뜻에 순종함으로 나아가는 우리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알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사역의 현장을 열어주실 때에 최선을 다해서 열심을 다해서 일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도 주님을 드러내는 삶, 주님께 순종하는 삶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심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